안전투자 안내. 이 영상은 직장인 또는 단타 매매가 어려우신 분을 위한 스윙 투자 종목 분석 영상입니다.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주식시장에서 오래 살아남기 위해 매일 성장하는 전투 주린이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삼일 금요일입니다. 현재 시각 오전 열한 시 삼십육 분 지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 집중분석 단기 스윙 투자 종목 추천 영상입니다. 영상 서두에 매번 말씀드리는 내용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소개해드리는 그런 종목들은 여러분께 매수 추천하거나 또 매수 유도하는 그런 종목이 아닙니다. 제가 전업투자자 생활하기 이전에 수익금도 많았고 승률도 높았던 그런 단기 스윙 투자 기법을 여러분께 공부 차원으로 소개해드리는 영상입니다. 저 역시 실제 매매하지 않고 가상의 매매를 진행하면서 이 종목들의 주가의 흐름을 계속 관찰해 나갈 것입니다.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원칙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만의 투자 원칙이 있어야 하는데 그 원칙을 만들어가는 그 과정에서 제 영상, 특히 제 채널에 있는 모든 영상들을 공부용으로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할 종목은 바로 서플러스 글로벌입니다. 먼저 일봉을 길게 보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부근, 어, 상장했던 종목이고요. 어, 이천십칠 년 초에 상장을 해서 지금 주가 흐름은 약 삼천 원대 또는 사천오백 원대 박스권을 형성을 하다가, 어, 이천십구 년도에, 어, 하락을 하고, 그리고 팬데믹 때, 그죠? 팔백오십일 원까지 떨어졌네요. 하락을 했다가 계속 상승을 했고, 특히 이천이십일 년 올해 들어와서 또 큰 상승 해냈습니다. 과거에 만들었던 이런 고점 부분, 부분을 돌파하면서 오천 원대 round figure를 돌파하면서 현재 위쪽 구간으로 주가를 형성해 있다. 길게 좀 파동으로 봤을 때는 어쨌든 반도체 슈퍼 사이클이라든지 여러가지 그런 호재, 그런 분위기에 따라서 지금 파동을 그리면서 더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 일봉을 또 짧게 보겠습니다. 어쨌든 이천이십일 년, 음, 최근 들어와서 일월에 들어와서 상승한 이후에 어느 정도 바닥을 만들어주고 천천히 우상향하고 또 중요한 가격대 돌파한 이후에 지금 새로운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다. 제가 박스권을 강조하는 이유는 그 박스권에서 매매하더라도 우리가 어느 정도 분할로 접근한다면 그 박스권에서 충분히 수익 실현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 박스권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특히 이 종목은 지금 박스권을 새롭게 돌파한 이후에 새로운 가격대에서 주가가 움직이기 때문에 단기 스윙 투자로 한번 접근해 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께 이 종목 공부용으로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서플러스 글로벌에 대해서 확인했던 부분들 텍스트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플러스 글로벌은 반도체 전공정, 후공정의 중고 장비를 매입하고 또는 매각하는 이런 전문 업체입니다. 즉 반도체 장비를 매입하고 또 필요한 곳에 매도하는 그런 전문 업체고요. 이천이십 년 연결 기준 영업이익이 백오십사억 원으로 전년 대비 사백육십칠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또 매출액은 천이백오십오억 원으로 전년 대비 십삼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순이익도 천백육십팔억 원으로 전년 대비 육백육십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굉장히 큰 상승이라 볼 수 있고요. 파운드리 업체 반도체 중고 장비를 공급하는 글로벌 일 위 업체입니다. 그만큼 굉장히 좀 중고 장비 업체에서는 유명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또 삼천 개 이상의 파운드리 업체에 중고 장비를 납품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파이브지라든지 또 자율주행차, 또 사물인터넷, 그죠? 그다음 빅데이터 등으로 인해서 이 시스템 반도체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데, 하지만 그동안 반도체 장비를 생산하는 업체들이 주로 십이 인치에 집중을 하는 바람에 시스템 반도체 등에 이용되는, 주로 이용되는 팔 인치 웨이퍼 장비에 대한 수요가 현재 큰 상황이라고 합니다. 또 최근에는 반도체 중에 자동차 반도체도 지금 수급 부족으로 현대차도 며칠 동안 공장을 가동을 중단하고 다른 글로벌 완성차 업체도 그랬었던 지금 경우가 있는데, 이런 자동차 반도체 등 이백 밀리미터 공정을 이용하는 반도체 수요가 또 급증을 하고 있고, 그죠? 이백 밀리미터 반도체, 이백 밀리미터 반도체 캐파 투자는 이 신품으로, 장비 신품으로 사용하는 것보다는 이 장비 중고, 중고 장비를 이용해서 진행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고 장비 매매 관련 업체, 서플러스글로벌 이런 업체들에 대한 수혜가 좀, 좀 전망이 된다라고 분석한 기사도 봤습니다. 물론 서플러스글로벌 이외에 뭐 러셀이라는 회사도 있습니다. 어, 올해 유월에는 이 서플러스 글로벌이 이만 평 규모의 대규모 반도체 클러스터를 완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클러스터에는 이 반도체 중고장비 유통뿐만 아니라 관련 부품 또 서비스 등을 총합적으로 제공하는 다양한 업체들이 입주해서 이 반도체 부분에서의 허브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기-, 뉴스에서 확인을 했습니다. 어, 제 개인적으로는 올해 뭐 반도체 슈퍼사이클 들어왔다고 많이들 이제 알고 계시죠. 음, 반도체 장비들 뿐만 아니라 부품 소부장들도 굉장히 상승을 하고 있고, 또 반도체 공급 부족이라는 것들, 그죠? 그런 이슈가 있었고, 또 반도체 생산 업체 간의 경쟁이 또 가속화되고 있죠. 음, 왜냐면 뭐 파운드리 관련해서는 뭐 티에스엠씨나 삼성 말고도 이제 인텔, 인텔도 참여하겠다, 그죠? 또 최근에는 인텔이 또 자동차 반도체도 생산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 나오면서 경쟁이 가속화되면서, 물론 생산업체들 간의 경쟁은 악화되면 실적이 또 낮아지는 회사도 있겠지만, 반면에 그런 경쟁이 악화될수록, 생산 업체들의 경쟁이 악화될수록 반도체 장비를 공급하는, 반도체 조-, 장비를 생산하고 공급하는 회사들은 오히려 실적이 좋아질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 장비 업체들 실적이 향상될 수 있고, 당연히 이 서플러스 글로벌과 같은 또 중고 장비를 매각, 매매, 매수해서 매입해서 또 매각하는 이런 전문 업체들도 당연히 반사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서플러스글로벌 여러분께 이런 최근 시세라든지 최근 뉴스를 소개해드리면서 여러분께 단기 스윙 투자로 공부용으로 한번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서플러스 글로벌에 대해서 어, 가상의 매매를 진행할 경우에 어떤 계획을 잡고 진행할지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차 매수가는 육천 원 부근에서 투자금 십 퍼센트를 진입할 계획을 세웠고요. 이 차 매수가는 오천육백오십 원 부근에서 투자금 삼십 퍼센트 진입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삼 차 매수가는 오천사백삼십 원 부근에서 투자금 육십 퍼센트를 진입할 계획을 세웠고요. 주가가 일 차 매수가만 터치하고 반등할 경우에는 수익 매도가는 육천칠백 원 근처 설정을 했습니다. 반면에 주가가 하락을 더해서, 하락을 더해서 이 차 매수가, 그죠? 그리고 삼 차 매수가까지 터치한다면 그 반등을 할 경우에 수익권에서 자율적으로 매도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 수익권이란 것, 음, 매번 똑같은 영상에서 같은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만의 투자 원칙을 만드는 과정에서, 그리고 수많은 매매 경험을 토대로 이것을 수익률로 정할지 또는 수익금으로 정할지는 그 사안, 그 종목, 그리고 종목에 대한 특별적인 어떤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이 설정해 나가셔야 됩니다. 이것은 누가 정해 주는 것이 아니라 개인이 원칙을 만드는, 본인이 그 원칙을 만드는 과정에서 설정해야 되는 어떤 원칙 중에 하나라고 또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결국 이걸 정하는 것은 뭐 최종적으로 말씀드리겠지만, 어, 단기 스윙 투자의 성공률도 높아야겠고, 그죠? 성공률도 높아야겠지만 더해서 내 계좌가 손실 나가는 종목이 있다 하더라도 나는 나머지 종목에서 수익을 많이 벌어서 결국 수익금도 플러스가 돼야 되거든요. 이 두 가지 원칙을, 두 가지 조건을 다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이 수익권 자율매도에도 여러분이 이 원칙을 만드는 과정을 접목시켜서 설정을 해 나가야 된다는 거 이해는 하시겠죠? 이 결론적으로 성공률도 높여야 되고 수익금도 플러스로 만들기 위해서 어떤 타점에서 들어갈지, 또 그 타점마다 어떤 투자금 비율로 들어갈지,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투자금 총액에서 이 서플러스 글로벌을 예를 들어서 서플러스 글로벌의 이 투자금 내가 갖고 있는 토-, 총액 중에 어느 만큼의 비중을 들어갈지, 모든 것들은 이 매-, 수많은 매매, 뭐 실제 매매하지 않으시더라도 가상의 매매를 하시면서 그 원칙을 만드시는 과정에서 익혀 나가셔야 합니다. 그리고 개별적으로 비중적인 부분, 이런 비중 정하는 것들, 그리고 손-, 수익 매수가 정하는 것들, 그리고 수익 매도가 정하는 것들, 총 투자금의 어느 비중으로 내가 A라는 종목에 B라는 종목에 C라는 종목에 어느 금액만큼 들어갈지, 이런 모든 것들은 그런 원칙을 가-, 만들어가는 과정, 그 매매하는 과정에서 여러분께서 만들어가야 되고, 여기서 수익권 자율매도도 그런 부분 중에 하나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손절가는 오천삼백 원 부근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손절가가 얼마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손절가가 있다는 것이 중요하죠. 손절가가 있다는 것을 인지를 해야 여기 앞서 말씀드렸던 투자금 전체를 한 종목에 몰빵하지 않게 합니다. 그죠? 손, 내가 매수한 종목이, 내가 내 돈을 들여서 매수한 종목이 최종적으로는 손실이 날 수 있다는 생각을 한다면 절대 투자금 몰빵을 하지 않겠습니다. 않게 됩니다.
손실이 나간 종목이 있다 하더라도 나머지 종목, 나머지 분산 투자한 종목에서 수익을 거두어서 결국 누적적으로 플러스를 만들어야 되죠. 그래야 내 계좌가 플러스가 되니까요. 아시겠죠? 절대 몰빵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저 포함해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고수가 아니신 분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고수분들이시면 제 영상 그냥 웃으시면서 넘어가십시오. 그죠? 고수분들은 우리는 이 시장에서 어떤 상황에서든 수익을 내고 나옵니다. 그리고 큰 금액을 들어가시죠. 하지만 고수, 그런 고수분들이 많지 않습니다. 그런 고수가 시장에서 많다면 그 고수로서의 희소성이 떨어지겠죠. 대부분 투자자는 저와 같은 초보 또는 그런 고수가 아닌 그런 투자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안정적으로 투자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항상 투자금 전체 중에 분할 매수, 분산 투자하시고 많은 매매와 가상 매매를 또 하시면서 원칙을 만들어 가시면서 이 각 투자, 각 종목마다 투자금을 뭐 예를 들어서 백만 원 들어갈 종목이 있고 어떤 종목은 이백만 원 들어갈 종목이 있고 어떤 종목은 오십만 원만 들어갈 종목이 있고 그런 모든 경험을 통해서 투자금 총액을 어떻게 비중을 조절할지도 다 설정을 하셔야 되고 이 개별 종목에서도 지금 말씀드렸던 이런 투자금 비중 설정하는 방법, 그리고 수익권 자율매도 어떻게 내가 수익률로 갈지 수익금으로 갈지 이 모든 것들은 수많은 매매를 통해서 원칙을 만드는 과정에서 형성되는 겁니다. 절대 서두르지 마시고 몰빵하지 마시고 내가 손실난 거 한 방에 회복하겠다 절대 몰빵하지 마시고요. 또는 손실난 게 없으시더라도 한 방에 내가 수익 걷어서 이 시장 떠나야지, 물론 그러면 참 좋겠지만 음, 저와 같은 전업 투자자나 아니면 꾸준히 수익을 거두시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절대 몰빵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이런 원칙을 만드는 과정을 꼭 거치시고 본인만의 원칙을 만드셔야 합니다. 제가 소개한 이 가격대들, 투자금 비중 이런 것들 절대적인 값이 아닙니다. 절대 그대로 따라하지 마시고요. 여러분이 원칙을 만드는 과정에서 참고용으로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결국 종국에는 우리는 성공률도 높고 수익금도 결국 내 계좌에서 플러스로 되는 이런 원칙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이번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투주린이었습니다.